박짓장이라는 이름은 제 본명인 박재진이랑 백지장에 끄적인다는 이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멍무이 캐릭터를 만들게 된 거는 시골에서 무표정으로 꼬리를 빠르게 흔들면서 달려오는 시골 강아지들을 떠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이모티콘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캐릭터 작업을 할 때 제일 고려했던 사항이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캐릭터인데 그 안에서 나만의 색색을 갖춘 캐릭터가 나오는 게 좋지 않나, 그거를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제가 오십 개 정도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른 작가님들 이모티콘을 보면서 아이디어를 얻는 경우도 있고, 제가 실제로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필요한 메시지라든가 모션 등이 생각이 나면은 메모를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아이디어로 활용하곤 합니다. 타블렛만 들고 나가서 스케치 구상을 인튜어스 프로로 진행합니다. 이 펜으로 작업을 진행하면은 자동으로 저장돼가지고 나중에 피에스디로 변환이 되기 때문에 스케치를 딴 다음에 채색을 진행하는 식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모티콘 작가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미대를 안 나왔는데 나는 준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걱정하지 않고 내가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게 효과적일 것 같다, 잘 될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과감 없이 도전해 보셨으면 합니다.